그리고 보통 이게 종근을 이용해서 이제 모종을 만드시잖아요.
예.
근데 씨앗으로 발화를 이렇게 시킬 수 있습니까?
예, 발화도 가능하지요.
네.
지금 이런 꽃이 피어 가지고 조금 있으면 요 먼저 꽃이 밑에서부터 피어 올라오는 거거든요.
네. 네, 네,
밑에서부터 이제 씨앗을 맺기 시작해요.
네, 네,
씨앗이 막 한 보름 정도, 한 달 정도 있으면 밑에서부터 씨가 익기 시작해요.
네, 네,
그러면 그 씨앗을 채취를 해서 발화는 시킬 수 있거든요.
네, 네,
발화를 시키는데 씨앗 발화는 발화율이 또 상당히 낮습니다.
네. 아, 네,
상당히 낮고 또 낮아도 나는 해보련다.
네, 네, 네,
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시면 올 여름에 파종을 해야 되거든요.
네, 네, 네,
그러니까 한 7월, 8월 요때 이제 파종을 해야 되는데, 파종을 하고 나면 발화율도 낮을 뿐더러 발화가 됐다 하더라도 그게 이제 또 바로 옮겨 심는 게 아니거든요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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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러면 또 그게 가을까지 가고 겨울 지나고 내년 봄에 이제 그 조그마한 이제 모종을 아마 이 정도 클 수도 있어요.
네, 네, 예,
이 정도 클 수도 있고, 그런데 이거를 캐서 옮겨, 이제 정식 이렇게 옮겨 심는데, 그렇게 되면 이미 1년이 지난 거잖아요.
음, 네, 네,
그죠?
그렇죠.
기간이.
네,
원래도 지나갔고 내년 봄에 또 이거를 옮겨 심으려 그러면 결국은 2년이 걸리는 거거든요.
네, 그렇죠.
그래서 그렇게 할 바에는 차라리 뿌리 삽목을 올 겨울에, 올 봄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옮겨 심으면 올 가을 되면 이게 수확을 할 수 있는데, 그러면 1년만 해도 되거든요.
음, 그래서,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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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, 네, 그렇죠. 바로 이제 수확을 할 수 있으니까.
그래서 기간도 많이 걸린다는 이야기죠.
네, 네.
안 되는 건 아닙니다.
그리고 보통 그 밭에다 심으면 평당 몇 주를 심어야 되나 이렇게 질문도 있거든요.
예, 뭐 그럴 수 있죠.
네,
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, 지금 제가 이거 심어 놓은 요 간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?
네, 네. 간격이요.
<laughs> 제가 뼘으로 한번 해볼게요.
그건 좀 넓게 심으신 것 같은데. 예, 예,
한 뼘이 20cm입니다. 하나, 둘, 셋 가니까 여기거든요.
예,
그래서 대략 60cm입니다.
네.
제 견해로, 예.
60cm 간격이요? 아, 네.
60cm로 심어주면 지금 이게 1년이 지나니까 이렇게 커버리잖아요.
네, 네, 예,
그죠? 커버리면 이게 뿌리도 밑으로 이렇게 퍼져가 있거든요.
네.
이쪽에 것도 이제 이렇게 퍼져 올 거라고요.
퍼져 있고,
그죠? 그래 너무 가까우면 뿌리가 서로 엉키거든요.
네, 네,
그러면 나중에 수확할 때 이게 원물 하나를 캐내기가 힘들어요.
네.
서로 엉켜 있기 때문에 캐면서 다 당겨지고 부러지고 그러겠죠.
네. 네. 네.
그래서 이렇게 원물을 캐시려고 하시면 저처럼 60cm 이상 이렇게 띄워서 하시고, 그게 필요가 없다.
네. 네.
뭐 나는 뭐 밀식해가지고 부러지든 말든 상관없다.
네.
그러면 뭐 30cm든 뭐 40cm든 붙여서 심으셔도 되는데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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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내가 원하는 대로 하시는 게 맞죠.
예. 오늘 올해 하신 그 대표님 경험으로는 한 평당 7주가 좋다.
예, 그래 평당 7주 하니까 그게 이제 60cm 간격으로 심는 거거든요.
예. 네. 음.
예.